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 1장 9절부터 20절입니다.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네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등 일곱 교회에 보내라 하시기로 몸을 돌이켜 나에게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고 돌이킬 때에 일곱 금촛대를 보았는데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그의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단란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맑은 물소리와 같으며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서 좌우의 날선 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내가 볼 때에 그의 발 앞에 엎드려 죽은 자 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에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그러므로 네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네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아멘.
오늘도 세상과 이웃을 향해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소망임을 들려주고 보여주는 모든 성도님들 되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요한계시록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신 계시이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계시이며 예수 그리스도가 이미 시작하셨고 예수 그리스도가 완성하실 일, 반드시 속히 될 일에 대한 계시입니다. 그래서 계시록은 처음부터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과 능력과 권세로 충만, 충만, 충만합니다. 이토록 놀랍고 엄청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받은 자는 누구입니까? 바로 사도 요한입니다. 이때 요한은 어디에 있었을까요? 주 1세기 중반부터 말까지 로마 제국은 복음을 증오하여 그리스도의 교회를 심하게 핍박했습니다. 이때 사도들은 물론 교회 공동체와 성도들은 계속되는 극심한 박해 속에서 형장의 이슬로 사라지거나 사람들의 오락거리로 전락해 짐승의 밥이 되었고, 간신히 목숨을 건진 사람들은 투옥되거나 요한처럼 유배되는 고난을 겪고 있었습니다. 9절입니다. 나 요한은 너희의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이런 상황 속에서 당시 교회 공동체는 물론 예수님을 사랑했던 요한도 과연 하나님은 지금도 통치하고 계신가? 라는 의아심을 품었을 것입니다. 바로 이때 부활 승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나타나심으로 요한의 의문과 회의에 종지부를 찍어주시는데 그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황량하고 비참한 유배지가 하늘의 놀라운 축복을 받는 자리로 바뀌면서 요한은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에 대한 계시를 쓰게 되는 영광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10절 11절입니다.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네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일곱 교회에 보내라 하시기로. 먼저 요한은 무엇을 보았습니까? 13절부터 16절에서 그려지는데 요한은 구약 선지자들을 통해 말씀하신 모습대로 나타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환상을 보았습니다. 이 환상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시고 예수 그리스도는 제사장이시며 예수 그리스도는 전쟁을 승리로 이끌어 가시는 전사로서의 메시아로 등장하시면서 앞으로 쓰여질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 이 메시지의 신적 권위를 확연하게 드러내십니다. 그리고 이 예수 그리스도는 13절에서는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로, 16절에서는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는 자로 묘사되면서 예수 그리스도는 교회 공동체와 하나님의 종들을 붙들고 계신 분, 교회 공동체에 대한 절대적 주재권을 가지신 분임을 분명하게 보여주십니다. 이토록 영광과 존귀 그 자체로 나타나신 예수 그리스도의 발 앞에 엎드려져 마치 죽은 자와 같이 된 요한은 이제 예수님으로부터 직접 말씀을 듣게 되는데 17절 18절입니다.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을 위해 지도자로 부름받은 모세가 애굽왕 바로 앞에 서기 전 두려움에 떨고 있을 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하나님이 자신을 소개하셨듯이 예수님 스스로가 자신을 소개하신 것입니다. 이 순간 요한은 눈물 콧물이 범벅이 되어 아멘, 아멘, 아멘 외쳤을 것입니다. 그래 맞아, 나를 사랑하신 예수님, 내가 사랑한 예수님은 이런 분이시지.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한 자들의 끝이 결코 깊은 좌절과 절망의 수렁이 아니라 영광과 소망인 것을 요한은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곧 이 편지를 받게 될 일곱 교회를 비롯한 많은 교회 공동체와 성도들도 요한과 동일한 감격과 감사가 넘쳐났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여전히 계속되는 환난과 핍박 속에서도 절망하지 않고 하늘의 영광과 소망으로 다시금 재무장하고 일어났을 것이고 더욱더 온 마음과 힘을 다해 마지막까지 주의 복음을 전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은혜는 절대로 여기서 멈추지 않고 오늘 우리에게도 계속되고 있음을 우리는 분명하게 믿고 확실하게 붙잡아야 합니다. 지금을 살아가는 교회 공동체와 성도들에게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에 찾아오는 고난은 끝이 없습니다. 물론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예수 믿는다는 사실로 인해 형장의 이슬로 사라지거나 짐승의 밥이 되거나 혹은 투옥되고 유배되는 등 직접적인 고난은 선교지가 아닌 이상 드물거나 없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거짓과 불법과 불의가 난무한 이 세상 속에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진실만을 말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정의와 공의만을 행하며 살아가고자 결단할 때 성도들은 심한 내적 갈등으로 자신과의 치열한 싸움을 하게 되고 때론 공동체에서 불이익을 당하기도 하며 심지어 핍박까지도 받게 되는 고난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나 지금이나 그리고 앞으로도 복음으로 인한 고난은 있어도 결코 절망은 없음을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고난 속에서 신음하며 씨름할 때 예수 그리스도이신 우리 주님은 지금도 우리를 향해 동일하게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라. 지금 이 시대는 거짓과 불법과 불의가 난무한 것은 물론 너무도 쉽게 스스로 목숨을 끊는 사람들로 이미 넘쳐납니다. 내 배 아파 낳은 내 자식을 창밖으로 내던지고 특별한 이유도 없이 길 가는 사람들을 무차별로 죽이는 등 죽음의 행렬이 줄을 잇고 있는 세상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무서운 절망과 비극은 죽음을 맞기도 전에 삶의 목적도 삶의 의미도 없기에 그냥 저냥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래서 이미 죽어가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참으로 아프고 슬픈 현실입니다. 그래서 살아있으나 죽은 자와도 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와 이 세대를 향해 오직 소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임을 이제 내가, 이제 우리가 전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과 예수 그리스도의 핏값으로 세워진 교회 공동체는 환경의 어둠을 뚫고 임하는 하늘의 빛을 응시하며 닫힌 현실 가운데에서도 열린 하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자들이라는 분명한 정체성에 바로 서야 합니다. 그리고 절망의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이 땅의 교회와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이루신 사역에 근거한 확실한 미래를 붙잡고 있기에 지금의 고난을 인내하며 살아가는 자들이라는 것을 똑똑하게 알려주어야 합니다. 이제 우리 모두는 하나님이 부여하신 성도의 정체성에 굳게 서서 이 시대와 이 세대를 향해 복음의 은혜를 들려주고 보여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외쳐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처음이요 마지막이시고 전에는 인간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죽으셨지만 이제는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신 분이십니다. 오직 이 예수 그리스도만이 길리요 진리요 생명입니다. 극한 절망의 시대 속에서 이렇게 오직 소망을 품고 오직 소망을 맺히며 살아가는 이 땅의 교회 공동체와 성도들을 향해 예수 그리스도는 당신의 음성을 들려주시는데 17절입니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